요즘 조방원 산업 많이 들어보셨죠? 조선, 방산, 원자력. 그 중에서도 원자력은 단순한 에너지 산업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산업화의 기폭제이자 세계 에너지 전쟁의 핵심 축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전기가 당연한 존재가 된 건 불과 칠십 년도 안 된 일이에요. 건국 이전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그날 남한 전역이 순식간에 암흑천지로 변했습니다. 왜일까요? 당시 북쪽을 점령하던 소련군이 남한으로의 송전을 전면 차단했기 때문입니다. 오월 십일 남한 단독 총선거에 대한 보복 조치였죠. 그 순간 전기 없는 대한민국이란 상상도 하기 싫은 현실이 눈앞에 닥쳤던 겁니다. 이때 전력난을 해결하기 위해 이승만 대통령이 한 사람을 초청합니다. 바로 국제 전기공학계의 거장 워커 시슬러 박사. 그가 제안한 해법은 단순했습니다. 석탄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으로 가야 합니다. 이 한마디가 대한민국 에너지 역사의 기점이 됩니다. 이후 이승만 대통령은 국내 과학자 쉰 명을 선발해 미국에 연수를 보냈고 천구백오십구 년 마침내 연구용 원자로를 들여옵니다. 그리고 그해 한양대 서울대의 원자력공학과가 신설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학부 전공으로 원자력공학과를 세운 건 세계 최초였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양성된 인재들이 천구백육십 년대 박정희 정부의 첫 원전 건설을 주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원자력의 역사는 찬란함만 있었던 건 아니죠. 원자력 기술의 시작점은 천구백사십오 년 히로시마 나가사키의 원자탄이었습니다. 인류에게 처음으로 핵을 사용한 사건. 그리고 그 기술의 뿌리는 독일 출신 유대계 과학자들이었습니다. 히틀러의 탄압을 피해 미국으로 망명한 이 과학자들이 맨해튼 프로젝트에 참여해 미국의 원자탄 개발을 이끌었고 전쟁 이후 그 기술이 에너지 산업으로 확장된 겁니다. 한편 소련은 독일 점령 후 독일 과학자들을 자국으로 데려가며 핵무기 개발 경쟁에 뛰어듭니다. 그렇게 냉전 시기 미국과 소련은 원자력 기술을 둘러싼 초유의 기술 전쟁을 벌이게 되죠. 원자탄과 원자력 발전소 사실 똑같은 원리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폭발과 발전, 파괴와 창조의 차이는 단 하나. 핵분열 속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원자력 하면 단순히 발전소만 떠올리지만 그 근본에는 군사외교 에너지 주권이 얽혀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언제든 석유가 끊겨도 버틸 수 있을까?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의 생존은 이 질문 위에 놓여 있었죠. 자, 먼저 핵의 원리부터 간단히 짚어보죠. 핵분열이 빠르게 일어나면 폭탄, 느리게 통제하면 발전이 됩니다. 핵이 분열될 때 발생하는 막대한 열로 물을 끓이고 그 수증기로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원리죠. 결국 속도 조절이 폭탄과 발전을 나누는 경계선인 셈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미국은 핵을 평화적으로 쓰자는 Atoms for Peace 구호를 내걸고 전 세계에 원자력 발전 기술을 보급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점에서 한국의 원자력 여정이 본격적으로 출발하죠. 그러나 초기 한국은 연구 중심 단계에 머물렀습니다. 본격적인 발전소 건설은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 정부가 들어서며 추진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쿠데타로 집권했지만 이승만 정부의 원자력 발전 구상만큼은 그대로 계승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국가전력수급계획에 원자력 발전을 전략산업으로 포함시키고 천구백칠십일 년 고리 일 호기 착공, 천구백칠십팔 년 드디어 대한민국 첫 원전이 상업 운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박정희 시대 동안 육 기의 원전 건설 계약이 체결되며 이 시기 한국형 원자력 산업의 뼈대가 세워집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은 핵무장 국가를 꿈꿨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에너지 자립과 기술 독립을 이야기하지만 그 출발점은 훨씬 더 치열하고 위험한 선택지 위에 있었습니다. 핵을 가질 것이냐, 포기할 것이냐. 이 질문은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국가 생존과 외교의 줄타기였던 거죠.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한국은 중수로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중수로는 발전 효율이 높을 뿐 아니라 운전 중에도 연료 교체가 가능해 플루토늄 추출 핵무기 개발이 가능한 기술로 평가받았죠. 미국은 이를 예의주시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엔피티 핵 확산금지 조약 가입을 조건으로 중수로 도입을 허용받습니다. 즉 핵무장은 포기하되 원전은 허용이라는 절충이 이루어진 겁니다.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비밀리에 핵개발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했죠. 결정적인 전환점은 천구백칠십팔 년이었습니다. 한국은 자체 기술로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 미사일을 개발합니다. 미국 무기를 리버스 엔지니어링해 만든 것이었지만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수준의 기술력. 이 소식에 미국은 충격에 빠집니다. 박정희는 진짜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 만약 한반도에서 전쟁이 터지면 미중 관계가 완전히 붕괴될 수도 있는 상황. 미국은 한국 핵개발 저지에 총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그로부터 일 년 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당합니다. 그 배경에 핵무장 추진이 있었다는 설도 있지만 이는 아직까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전이 녹아내렸습니다. 전 세계가 공포에 휩싸였죠. 그리고 모두가 원전에서 등을 돌리던 그 순간 한국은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후쿠시마 사고도 있었는데 원전이 안전한가요? 하지만 당시 한국은 정전 없는 산업국가를 만들기 위해 기술 독립을 택했습니다. 세계가 도망칠 때 우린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그 결단이 오늘의 APR 천사백을 만든 것이죠. 체르노빌 사고 이후 전 세계 원전 신규 착공은 급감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활발하던 프로젝트들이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거의 멈춰버렸죠. 원전 기업들의 위기, 웨스팅하우스, 지이 등 세계 거물 기업들이 존폐 기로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국이 역발상 전략을 내놓습니다.
영광 삼십사 호기 입찰 조건. 기술을 한국에 이전할 것. 즉 단순 건설이 아니라 기술 이전을 전제로 한 입찰. 이 제안에 미국의 컨버스천 엔지니어링이 응하게 됩니다. 한국은 이백 명의 엔지니어를 미국에 파견합니다. 설계실에 직접 들어가 함께 설계하며 배우는 방식으로 원자로 시스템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그 결실이 십 년 후 천구백구십육 년 영광 삼십사 호기 준공. 아이에이이에이 전문가들이 극찬했죠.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일 지더블유급 원전. 이 기술을 바탕으로 우리는 OPR 천 그리고 APR 천사백을 개발했습니다. 일 점 사 지더블유급 초대형 원전, 이제는 한국형 표준 모델이 된 겁니다. 러시아를 믿을 수 있습니까? 중국을 믿을 수 있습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믿을 수 있는 나라와만 백 년을 함께하겠다. 그 결과 체코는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원전은 단순한 전력 산업이 아닙니다. 국가 안보와 직결된 백 년짜리 계약입니다. 그래서 파트너를 잘못 고르면 한 세기 동안 발목이 잡힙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 편에 섰죠. 유럽 입장에서는 이제 러시아 중국 위험 파트너가 된 겁니다. 그 공백을 누가 메웠을까요? 바로 한국입니다. K-원전이 세계에서 경쟁력을 인정받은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끊김없는 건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한국은 원전 건설을 멈춘 적이 없습니다. 멈추지 않았다는 건 부품 공급망도 숙련된 기술자도 계속 살아있었다는 뜻이죠. 결과적으로 공사기간 단축원가 절감이 가능했습니다. 표준화된 모델 APR 시리즈, OPR 천, APR 천사백 같은 모델을 반복 건설하면서 부품, 설계, 시공 방식이 모두 표준화되었습니다. 즉, 한번 검증된 모델을 복제하는 구조. 리스크는 줄고 속도는 빨라졌습니다. 한국인의 빨리빨리 디엔에이. 이건 기술이 아니라 문화적 경쟁력입니다. 공사 지연이 거의 없는 나라, 공정률 구십구 퍼센트에 맞춰 인력 배치가 가능한 나라, 그게 한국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평균 원전 건설 기간은 예순아홉 개월. 세계 최상위 수준입니다. 체코 수주 성공 사례. 유럽은 러시아 원전을 배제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프랑스는 비용이 너무 높거나 건설 속도가 느렸습니다. 결국 신뢰, 효율, 안전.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한국이 선택된 겁니다. 체코의 한 에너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죠. 한국은 오십 년간 원전을 지어왔지만 단 한 번도 사고가 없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한국은 스스로 발목을 잡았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 새로운 원전 건설은 멈췄고 기존 원전은 수명 만료 후 폐쇄. 그 결과 원자력 공학과 지원자 급감.
부품 서비스 기업 도산, 기술 인력 해외 유출, 끊기지 않았던 공급망이 육 년 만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기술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멈춤은 곧 퇴보입니다. 원전 산업은 백 년의 신뢰로 움직입니다. 우리가 잠깐 멈춘 오 년은 세계 시장에선 십 년의 손실로 계산됩니다. 이제 세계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고 효율적인 원전을 원합니다. 그 답은 한국형 표준 모델 APR 천사백입니다. 우리가 다시 이 엔진에 불을 붙인다면 대한민국은 다시 에너지 패권의 선두에 설 수 있습니다.